안녕하세요, 준입니다. 스토리를 품은 미쿡 영어회화 오늘 그 여섯 번째 시간 Scene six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정우가 노래하는 거를 듣고 폴이 자기네 합창단에 들어오는 게 어떻겠냐고 제안을 했었죠. 그 뒷이야기입니다. 먼저 본문 듣고 오겠습니다.
Scene six.
Choir? No, I'm thinking about joining the math club.
Lame!
Nothing is more fun than math. You know that too.
I bet it would be a different story if Rachel is in the choir, isn't that right?
What do you mean?
F Y I, she is in the choir.
But she's on the cheerleading team.
Singing and dancing go together. She does both.
I'm in.
Good call. Let's go see Missus Sheehan after school. She's the one who leads the choir.
어, 자, 이제 표현 하나하나씩 살펴볼게요. 음, 정우가 choir? No, I'm thinking about joining the math club. 합창단? 됐어. 난 수학 클럽에 들까 생각 중이거든. 음, 폴이 대꾸를 합니다. Lame. 시시하다, 야. Lame이라는 표현이 나왔는데요. 음, 시시하다, 고리타분하다라는 뜻입니다. 어, 결말이 너무 뻔한 드라마를 본다거나 막 축축 처지는 예능을 보다가 어우 진짜 시시해. 바로 이 표현이 lame입니다. 어, 그 게임 너무 시시하다. That game is so lame. 야, 너 뭐 이렇게 시시한 농담을 하고 그러냐? Your joke is so lame. 어, 이렇게 문장을 다 말씀을 하셔도 되고요. 이 본문에서 폴처럼 그냥 딱 한마디 lame 하고 말씀을 하셔도 됩니다. 폴이 시시하다고 했는데도 정우가 지금 지지 않고 대꾸를 해요. Nothing is more fun than math. You know that too. 수학보다 재밌는 게 어디 있다고 그래. 너도 잘 알잖아. 어, 각 반마다 이런 애들이 꼭 한 명씩 있죠. 뭐 수학이 제일 재밌어요. 뭐 공부가 세상에서 제일 쉬웠어요. 이러, 이런 애들, 뭐 주는 거 없이 미운 애들이 이렇게 꼭 한 명씩 있습니다. 왜, 그, 왜 그러나 몰라요, 진짜. 아, 폴이 얘기를 합니다. I bet it would be a different story if Rachel is in a choir. Isn't that right? 레이첼이 합창단 단원이라면 얘기가 달라지겠지. 그렇지 않냐? It would be a different story. 얘기가 달라질 거다. If Rachel is in the choir. 만약 레이첼이 합창단원이라면 이렇게 상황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진다 할 때 it would be a different story 라고 합니다. 그 뒤에 if절이 따라 붙어서 결과가 달라질 만한 상황을 제시를 해주면 되는 거죠.
What do you mean? 그게 무슨 말이야? 어, 지금 정우가 놀랐습니다. 레이첼 하나로 지금 얘기가 달라질 판이죠? F Y I, she is in the choir. 참고로 말하자면 레이첼이 합창 단원이란 거지. F Y I, for your information. 음, 이게 줄임말이죠. 한국에서는 줄임말이 유행한 지가 꽤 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갑분싸, 금사빠, 할말한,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아주 많죠. 그러면 음, 미국에도 줄임말이 있느냐, 영어로도 줄임말이 있느냐? 있습니다. 있는데 한국하고 큰 차이점이 있어요. 한국에서는 그 문자뿐만 아니라 그 말할 때, 평상시에 말할 때도 이 줄임말을 굉장히 많이 쓰는 데 비해서 미국에서는 대부분의 경우, 아주 대부분의 경우 이 줄임말을 문자에만 사용을 합니다. 아, 그런데 저는 왜 여기다가 이 대화문에다가 지금 FYI 줄임말을 넣느냐? 그, 그렇게라도 해서 이걸 끄집어내고 싶었어요. 그 줄임말을 좀 영어로 알려드리고 싶어서 억지로 제가 어, 요렇게 집어넣습니다. 아, 제가 이렇게 판도 깔아놨겠다. 그 영어 줄임말 몇 개 알려드리고 갈게요. 음, BFF. 이거는 뭐 여러분 많이 아실 것 같은데요. Best Friends Forever. 어, BRB, Be Right Back. 문자 치다가 Be Right Back. 어, 곧 돌아올게. 잠깐만 기다려. 또 BTW, 어, by the way. LMK, let me know. I L U, I love you. S M, so much. A F K, away from keyboard. 지금 내가 어, 그 자판 그 문자를 보낼 수가 없다. R O F L, rolling on floor laughing. 그러니까 너무 웃겨갖고 지금 바닥에서 떼굴떼굴 구르는 거죠. 이게 LOL, laugh out loud 보다 한 단계 윗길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웃길 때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아, 줄임말이 이거 외에도 이런 거 외에도 아주 상당히 많죠. 그리고 매일매일 새로운 줄임말이 태어납니다. 그 인구는 점점 주는데 줄임말은 점점 늘어요. 음, 정우가 다시 얘기를 합니다. But she's on the cheerleading team. 근데 걔 치어리딩 팀이잖아. Sing and dancing go together. She does both. 원래 노래랑 춤은 같이 가는 거니까 걔 둘 다 해. Something and something go together. 뭐랑 뭐가 잘 어울린다. 뭐에는 뭐가 제격이다 라는 표현입니다. 어, 우리 이런 말 많이 하죠. 뭐 소주에는 닭발이 제격이다. 어, 영화 볼 때는 뭐니 뭐니 해도 팝콘이 제일이다. 어, 예를 좀 들어보면은요. 제 취향은 아닙니다만 맥주에는 치킨이 제격이다. 어, 치맥 있죠?
Beer and chicken go together. 와인에는 치즈가 제격이다. Wine and cheese go together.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발음, 발음은요, go together. 연음 처리가 돼서 go together, go together 이라고 해주시면 아주 자연스럽게 들리죠. Go together 해봤자 그 침만 많이 튀기고 발음 나쁘다는 소리 들어요. 그러니까 부드럽게 go together 해주시고요. 아, 정우가 냉큼 대답을 합니다. I'm in. 나 합창단 들어갈래. 음, 영화 보러 갈 사람, 나. 같이 숨바꼭질 할 사람, 나. 이렇게 누가 뭘 같이 하자고 제안을 했을 때 어, 나도 하겠다, 나도 껴달라는 표현으로 I'm in을 씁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아이, 난 안 할래, 난 됐어. 이 표현은 I'm out 일까요? 그건 아니고 이럴 경우 아, 나는 됐어, 난 안 해도 돼. 이 경우에 I'll pass, I will pass 라고 표현을 합니다. 패스하겠다는 거죠. Who wants to play hide and seek? 숨바꼭질 할 사람, I'm in, I'll pass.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폴이 말합니다. Good call. Let's go see Missus Sheehan after school. She's the one who leads the choir. 잘 생각했어. 학교 끝나고 시엔 선생님 뵈러 가자. 그 선생님이 합창단 담당이거든. 음, 오늘의 마지막 표현이자 한떨기 장미처럼 아리따운 표현이 지금 나왔습니다. Good call. 음, 얘가요, 아주 아주 매력적인 애예요. 누가 아주 좋은 아이디어를 냈을 때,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이런 거죠. 저녁에 남편이, 어, 자기야, 우리 오늘 저녁에 족발 시켜 먹을까? 어, 그거 좋지. 바로 이 표현입니다. 어, 좋지. 아, 그리고 또 이런 경우 있죠. 내가 지금 뭘 막 찾는데 그걸 어디다 뒀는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지금 못 찾겠는 거죠. 그래서 가족들한테, 아우, 나 그거 어디다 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랬을 때 누군가, 아, 어디 어디 찾아봐. 그래서 찾아봤더니 정말 거기에 있는 경우, 그랬을 때, 오, 네 말이 맞네. 진짜 여기 있네. Good call. 이럴 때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아주 쉬운 표현이긴 하지만 굉장히 유용하니까요. Good call 꼭 기억해 두시고요. 어, 자, 오늘 강의는 Good call 여기까지입니다. 어, 여러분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본문 한 번 더 듣고 복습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Scene six.
Choir? No, I'm thinking about joining the math club.
Lame!
Nothing is more fun than math. You know that too.
I bet it would be a different story if Rachel is in the choir, isn't that right?
What do you mean?
F Y I, she is in the choir.
But she's on the cheerleading team.
Singing and dancing go together. She does both.
I'm in.
Good call. Let's go see Missus Sheehan after school. She's the one who leads the choir.